히말라야에 사는 한 고산족이 양을 팔기 위해 시장에 나왔습니다. 양을 사려는 사람이 나타나자 주인은 양을 데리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주인은 양을 풀밭에 놓아주며 풀을 뜯어 먹게 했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 동안 그 모습을 지켜본 뒤에야 흥정을 끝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한 외국인이 이상한 듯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양의 가격 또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살이 통통하게 오른 양이 비쩍 마른 양보다 싼 가격에 팔려갔던 것입니다. 외국인은 양을 팔러 온 사람에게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양의 주인은 무게나 겉모습이 아니라 평소 버릇을 보고 가격을 정한다고 했습니다.
풀을 먹을 때 아래에서 위로 오르며 뜯어 먹는 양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며 풀을 뜯어 먹는 양보다 가격이 높습니다. 외국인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자 양 주인이 다시 말했습니다. 온통 벼랑뿐인 히말라야에서 아래로 내려오며 풀을 뜯어먹는 편한 습성에 길들여지면 풀이 없어도 위로 올라갈 줄 몰라 굶어 죽기 때문이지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습관을 가졌느냐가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진가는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떻게 대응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친구를 사귈 때도 직원을 채용할 때도 그 사람이 어떤 인간인가를 알고 싶다면 어떤 습관을 가지고 사는가를 보셔야 합니다. 편안함과 이기적인 습관에 길들여져 있다면 좋은 벗이 되기는 어려운 사람이 아닐까요? 편안하고 즐거울 때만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를 멀리하지는 마십시오. 하지만 믿지도 마시길 바랍니다.